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 칠봉이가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휴림 로봇입니다. 마찬가지로 광기의 폭등이 시작됐어. 그리고 추세가 끝날 때까지 무조건 쓸어 담으세요. 무조건 갑니다. 칠봉이의 신들린 예언을 공개해드릴 건데 안 올라간 로봇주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먹을거리가 너무나 많다고 사이코 같은 불장 수익 못 내면 완전 바보 멍청입니다. 오늘 휴림 로봇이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상한가까지 올라가는 엄청난 장대 양봉이 나타났지요. 그동안 현대무벡스 많이 올랐다가 주가 빠졌어. 이런 가운데 마찬가지로 로보티즈라는 이 종목군도 로봇팔의 대장이지요. 내일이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이에 따라 원익홀딩스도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되면서 이백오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어요. 그런데 안 올라간 종목군들 마찬가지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대장이었지요. 일 차 상승이 나타났고 지지해주고 상방으로 돌리면서 이 박스권 육 개월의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엄청난 시세가 이제 막 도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오늘 휴림 로봇이 그동안 안 올랐기 때문에 강한 시세를 보여주면서 일 차 상승, 이 차 상승, 삼 차 상승이 되면서 저점을 높여주고 이 모든 매물대가 소화가 끝나고 강하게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엄청난 프로그램의 매수세, 이에 따라 외국인의 지속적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로봇주가 오늘 또다시 엄청난 수급이 들어오면서 코스닥 주가지수와 코스피 주가지수가 여전히 좋을 때, 코스피가 갈 때 뭐가 갑니까? 반도체 가는 거 아니야. 코스닥이 좋을 때 뭐가 갑니까? 로봇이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오늘도 마찬가지로 칠봉이 영상 일 초도 스킵 없이 보시면 완벽한 이 폭등의 폭등을 안겨드립니다. 그 증거자료까지 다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 구독 꼭꼭 눌러주셔야겠죠. 주가라는 것은 어떠한 타점에 사서 어떠한 꼭대기 추세 끝까지 끌고 가면서 매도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와중에는 빠져요. 조정받아. 그러니 칠봉이가 이럴 때마다 걱정되실까봐 케어까지 다 해드리면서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무엇이다? 칠봉이에 대한 믿음과 사랑이다. 눌러주신데 단 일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안 쉬고 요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리고 있어요. 그러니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다가 딱 두 글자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무조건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이루어지게끔 만들어 드릴 거야, 칠봉이가. 그러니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봉이가 우리 디에스경제속보 유튜브 채널에서 이십만 채널에서 자, 휴림 로봇을 마찬가지로 사 일 전에 완벽한 주봉 월봉이 텐배거 폭등 맥점이다. 폭등 예언을 신들린 예언을 해드려서 제이의 로보티즈라, 로보티즈를 뛰어넘을 대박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종목이 바로 휴림 로봇입니다. 그만큼 칠봉이가 로봇주 자신있게 마찬가지로 로봇 싹쓸이 해드렸지요. 반도체 전력설비 싹쓸이 해드렸죠. 그러니 시황천재라는 소리를 듣지요. 그러니 마찬가지로 로보로보 폭등도 잡았었고 한라캐스트 또 가고 있고 아직 덜 갔다. 이런 것도 또 가는 거야. 그러니 구독자가 이만 이천여 명이 넘는 공부방에서 구월 십이일, 구월 십이일 로보스타 휴림 로봇 이렇게 땅땅 잡아드리잖아. 그러니 휴림 로봇이 구월 십이일 바로 요런 날부터 이 상승이 안겨드리는 거고, 마찬가지로 로보스타라는 이런 종목군도 마찬가지로 구월 십이일이면은 언제입니까? 바로 요날 아니야. 요날. 요날이잖아. 왜 요때 드렸을까? 이 전고점 뚫어버리는 시세 나타나면서 이 강한 시세가 도출이 된 겁니다. 칠봉이가 우리 구독자가 이만 이천여 명이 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자, 이걸 한번 보시라고. 구월 십이일부터 로봇 시그니처로 휴림 로봇 드려, 로봇 시그니처로 로보스타를 드려, 그러면서 로봇 대세 상승의 시작은 이미 예견된 것이다. 그러니 휴림 로봇이 오늘장에도 굉장한 시세를 도출하면서 마찬가지로 구월 십이일 날 딱 추천을 맥점에 드렸지요. 그날이 바로 요날입니다. 요날 드리잖아. 올라갔어. 주가 빠졌어. 지지해줬어. 상방으로 들어올리면서 완벽한 폭등 맥점에 잡아드리니 그 다음날에 어떻게 됐습니까? 시가 대비 고가 이십삼 퍼센트 올라가고도 결국에는 빠져도 저점을 높여주면서 이 매물대 소화되면서 강한 시세가 도출이 되면서 마찬가지로 오늘 상한가에 땅땅 들어가는 거야. 로보스타도 마찬가지고 강한 시세가 딱 도출이 되면서 구월 십이일이 언제입니까? 마찬가지로 요날 아니야. 이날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완벽한 시세 말씀을 드리니 올라갔다 빠져도 결국엔 또 가는 거야. 오늘도 마찬가지 십오 퍼센트 또 오르는 것이고. 그러니 자, 칠봉이의 시그니처 종목인 이 원익홀딩스도 팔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달까지도 칠월 달까지도 이렇게 추천을 드리면서 팔월 이십오일 원익홀딩스 이때야 이 전고점을 딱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나는 완벽한 맥점에서 이거 못 먹어도 이백 퍼센트 시세는 나셨어요. 그러니 우리 구독자가 이만 이천여 명이 넘는 것이고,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요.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가지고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그에 따른 구독자가 이만 이천오백여 명이야. 우리 가족분들, 우리 구독자가 요렇게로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요. 잘못 추천해가지고 주가 빠져봐. 다 나가시겠지. 그러니 칠봉이가 오로지 사 년여 기간 동안 한 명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완벽한 폭등 맥점을 알려드리면서 이끌고 왔습니다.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하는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야. 그러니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습니다. 바빠요. 이럴 시간도 없어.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바로바로 보내드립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원익홀딩스 뿐만이 아니라 마찬가지 현대무벡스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드렸어? 팔월 팔일부터 구월달까지 계속 추천드렸습니다. 이때 추천을 드리고 마찬가지 구월달, 시월달 이 완벽한 시세 폭등이 나타났지요. 마찬가지로 로보스타, 로보팔의 대장주지요. 원익홀딩스와 같지요. 이에 따라 오월달, 유월달, 구월 십일, 구월 십구일부터 말씀드리면서 로보스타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이 완벽한 모든 시세를 만들어 드렸어요. 그러니 로봇 전문가 칠봉이 아닙니까? 클로봇도 마찬가지, 하이젠 알앤엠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 정도로면 할 만큼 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주가 빠져요. 케어까지 다 해드리잖아. 완벽한 이 광기야 추세 끝까지 칠봉이가 끝까지 끌고 가잖아. 그러니 로봇은 절대로 끝나지 않아요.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칠봉이가 내일이 로봇주들 다 올려드리는 겁니다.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경험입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대응이야. 어떠한 멘토를 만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칠봉이를 만나신 분들은 행운아 아닙니까? 그러니 이 광기와 추세의 끝까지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는 겁니다. 바로 뭐야? 로봇 아니야. 반도체 아니야. 그러니 에이아이 산업의 핵심 아닙니까? 무조건 음주땡 음봉을 줄 때 thank you 하고 쓸어 담아야 되고 돈 벌 수 있는 지금 명확한 시장입니다. 이런 시장에 돈을 못 벌면 바보 멍청이야, 멍청이. 칠봉이가 분명히 원익홀딩스 로봇의 대장주지요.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지요. 이에 따라 원익홀딩스 일 개월 전부터 광기의 폭등은 막을 수가 없다. 원익홀딩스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렸고 일 개월 전에도 또다시 주가 전망을 말씀드려서 드디어 기회가 왔다. 반드시 끝까지 보셔라. 그러면서 이런 완벽한 적중은 없었다. 이러면서 하루도 안 빠지고 영상을 요렇게 원익홀딩스 매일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우리 디에스경제속보 채널에서 구독자가 이십만이야.
이렇게 당신이 모르고 있던 세력의 매집주 완벽한 폭등 맥점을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이 링크만 딱 하나 클릭하시면 삼 초 만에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들어오실 수가 있지요. 원익홀딩스 일 개월 전에도 칠봉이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잠깐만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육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고 있죠. 자, 이걸 한번 보세요. 프로그램의 매수세를 보시라고. 지금 프로그램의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도 높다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거래량과 외국인의 보유 수량 보세요. 외국인들이 왜 이렇게 쓸어 담을까? 그만한 이유가 다 있어서 쓸어 담는 겁니다. 그럼 외국인이 쓸어 담으면 기관계도 마찬가지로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잖아. 그런데 담으세요. 무조건 더 간다고요. 칠봉이가 뭐라고 말씀드렸어? 케어까지 해드리면서 자, 이러한 종목은 매도 사인까지 드린다고. 그러니까 지금 원익홀딩스 뭐 있습니까? 반도체 모멘텀까지 붙었어요. 로봇까지 있고 이건 정말 미친 겁니다. 미친 거야. 메타가 있죠. 빅테크인 엔비디아도 있죠. 글로벌 모멘텀 좋죠. 수급 좋죠. 차트 좋지. 거래량 좋지. 거기에 따라서 지금 이 원익홀딩스는 완벽한 대장 중에 총대장입니다. 이런 종목은 바로 눌렸다. 조정 온다. 눌렸다. 그럼 thank you 하고 뭐라 쓸어 담아야 된다. 제발 용기를 좀 가지세요. 칠봉이가 매일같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원익홀딩스 마찬가지로 오늘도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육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고 있죠. 자, 이걸 한번 보세요. 프로그램의 매수세를 보시라고. 이렇게 원익홀딩스가 이런 고가 만 이천 원일 때도 계속 한 달 전부터 칠봉이가 뭐라 그랬습니까? 쓸어 담으셔라. 결국엔 원익홀딩스 오늘도 시가 대비 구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마찬가지로 지금 두 배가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요렇게 하루도 안 빠지고 이렇게 주말에도 원익홀딩스 휴림 로봇 말씀을 드렸지요. 한라캐스트 케이엔알 시스템 말씀을 드렸지요. 이에 따라서 칠봉이가 말씀드린 로봇팔 대장주들 열여섯 시간 전에도 분명히 말씀을 드린 휴림 로봇, 그리고 분명히 사 일 전에도 요렇게 휴림 로봇을 폭등 예언을 해드리면서 당장 사라, 주봉 월봉이 텐배거 폭등 맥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사 일 전에도 휴림 로봇을 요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잠깐만 보시면은 장기 먹거리고 쓸어 담아야 될 거야. 지금 당장 무조건 폭등 폭등 또 폭등이 올 종목이 바로 휴림 로봇입니다. 추세라는 것은 이렇게 하방 추세도 오래가지만 지지라인이 딱 형성이 되고 상방으로 올리면서 첫 번째 이 매물대 소화하고 두 번째 매물대 소화하고 세 번째 이 매물대까지 소화되는 이 과정을 모두 겪은 게 휴림 로봇입니다. 그러면서 거래량이 거래량이 이렇게 빵빵 터지면서 강한 일 번, 이 번, 삼 번 추세까지 나왔어. 그런데 중요한 건 무엇이냐? 지금부터가 이제 오십 도, 구십 도 각도로 올라가는 완벽한 시세를 주는 완벽한 맥점이라고. 프로그램 매수세 엄청나잖아. 이렇게 말씀드린 바로 휴림 로봇이 월요일장에 마찬가지로 또 상한가 오늘 요렇게 가잖아. 결국에는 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 하이젠 알앤엠도 마찬가지, 클로봇도 마찬가지, 한라캐스트도 마찬가지, 휴림 로봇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오늘 시장이 굉장히 강한 추세를 보였던 로보로보도, 이에 따라 유진로봇도, 제닉스 로보틱스도 다 칠봉이 시그니처 종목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 구독자가 이만 이천여 명이 넘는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자, 로봇이 끝났다고? 아니라고. 대한민국 일 등 로봇 전문가 칠봉이 아닙니까? 로봇 관련주들 다 찍어드리잖아. 걱정하지 마시라고. 두 다리 쭉 뻗고 주무시면서 홀딩하고 계셔라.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이렇게 자, 원익홀딩스나 로보티즈가 고점에서 놀고 있고 현대무벡스도 마찬가지고 이에 따라 밑에 있는 로봇 부품의 액추에이터나 구동 모터 같은 기업들이 다 가는 것과 같은 이치이기 때문에 지금은 완벽한 기회의 장이다. 무조건 하락은 반드시 오지요. 조정이 왔다 또 올라갑니다. 무조건 가기만 하는 주식은 없거든요. 그런데 하루의 장에서는 몇 놈이 떨어져도 반드시 올라가는 섹터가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그 빈틈을 계속 채워나가는 것이 우리 공부방이야. 구독자가 이만 이천여 명이 넘잖아. 그러니 첫 번째 원익홀딩스, 두 번째 로보티즈, 세 번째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지막 대장주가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아닙니까? 이 세 개가 로봇 전체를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로봇이 끝났다고? 아니라고. 안 끝났다고요. 이 바보 멍청이들아. 이거 팔면 그냥 바보 멍청이 똥개가 되는 시장이야. 그러니 칠봉이가 계속 두 달 전부터 외쳐드렸잖아요. 로봇주들 무조건 지금 매수할 타이밍이고 돈 벌 수 있는 기회고 마찬가지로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될 때라고. 지금 시장에 너무나 불장입니다. 이에 따라서 돈 벌 수 있는 명확한 시장이야. 그런데 이걸 안 산다고? 미친 거지요. 그러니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은 명확하게 이 흐름을 완벽한 폭등을 드실 수가 있는 거지요. 그러니 무조건 지금도 실시간, 실시간 종목 순위에서 휴림로봇, 로보, 로보, 한라캐스트 다 로봇주들이, 유진로봇 마찬가지로 이런 로봇주들이 대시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이렇게 코스닥 차트를 잠깐만 보시면 어떻습니까? 내리막 계속 오르고 조정받아도 오르고 조정받아도 코스닥을 견인해주는 건 바로 뭐야? 로봇 아니야. 코스피를 견인해주는 건 무엇이야? 반도체 아니야. 그러니 지금은 어떠한 장이다? 지금은 뭐, 뭐 때문에 오른다? 어떻게 모멘텀이 있다? 이럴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무조건 이 광기와 추세를 따라가야 할 장이야. 마찬가지로 칠봉이 로봇 전문가 아니야. 대한민국 로봇 넘버가, 넘버원 아닙니까?
그러니 칠봉이 따라왔으면 인생을 바꿨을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원익홀딩스 칠봉이 시그니처 종목 아닙니까? 그러니 원익홀딩스를 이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렸고, 인생을 바꾸려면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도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시세부터, 그리고 마찬가지로 휴림로봇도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 시세부터, 마찬가지로 이때부터 돌파하는 대시세 시작점부터 끌고 가야지. 그러면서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서 이 추세가 끝날 때까지 보유해야 합니다. 이렇게 주가가 떨어져도 빠져도 음봉이 나와도 절대 흔들릴 거면 주식하지 마세요. 추세를 먹는 자가 마찬가지로 인생을 먹는 겁니다. 주식이란 기다림의 미학이야. 마찬가지 조정이 나왔다고 힘들어할 거면 주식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 일봉 하나 음봉에 흔들리지 마시고 칠봉이만 무조건 따라오시면 이 완벽한 로봇 대시세를, 칠봉이가 반도체도 마찬가지고 이 에이아이 산업에 있어서 필수 요소인 로봇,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원전, 그리고 전력설비, 이런 것을 무조건 앞으로의 먹거리이기 때문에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 이 말입니다.